2025년 12월 9일 AI 산업의 정말 역사적인 변곡점이라고 할 만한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네.
바로 리눅스 재단 산하의 에이전틱 AI 파운데이션, 줄여서 AAIF가 공식 출범한 건데요.
맞습니다.
지난 몇 년간 우리에게 익숙했던 챗봇 같은 생성형 AI의 시대를 지나서 이제는 AI가 스스로 생각하고 도구를 쓰고 심지어 복잡한 업무까지 처리하는 행동형 AI, 그러니까 에이전틱 AI 시대로의 전환을 알리는 거대한 신호탄이 터진 셈이죠.
바로 그 점인데요. 사실 그동안 많은 기업들이 와, 우리도 자율적으로 일하는 AI 에이전트를 도입해보자 하고 시도를 했지만 번번이 아주 거대한 벽에 부딪혔어요.
아, 어떤 벽이었을까요?
OpenAI 모델, Anthropic 모델, 구글 모델. 이게 다 제각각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또 회사 내부에서 쓰는 도구들도 수십, 수백 가지예요. 이걸 연결하려면 모델과 도구 개수만큼, 그러니까 NXM만큼의 코드를 매번 새로 짜야 하는 정말 뭐랄까 끔찍한 통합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아, 보내주신 자료에 나온 비유가 정말 와닿더라고요. 모든 웹사이트마다 다른 브라우저가 필요했던 인터넷 초창기 같았다는 거예요.
딱 그거죠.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바로 그 혼돈의 시대를 끝내기 위해 AAIF가 등장한 겁니다. 파편화된 기술들을 하나로 묶는 표준을 만들어서 누구든 쉽게 에이전트 기술을 도입할 수 있는 고속도로를 깔겠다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이 AAIF 관련 최신 동향 분석 자료들을 가지고 이 거대한 변화의 핵심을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도대체 왜 앙숙 같던 경쟁자들이 손을 잡았는지, 또 어떤 기술들을 기반으로 하는지, 그리고 이 움직임이 앞으로 AI 생태계의 판도를 어떻게 뒤흔들지 하나씩 깊이 들어가 보죠. 우선 가장 흥미로운 지점부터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AAIF의 창립 멤버 명단을 보면 OpenAI, Anthropic, 그리고 Block, 이 세 회사가 핵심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LLM 시장에서 정말 피 터지게 싸우는 OpenAI랑 Anthropic이 손을 잡았다니 이건 정말 이례적인 일 아닌가요?
그렇죠. 이건 뭐 비유하자면 코카콜라랑 펩시가 손잡고 탄산음료 표준협회를 만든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하하, 비유가 재밌네요.
이 협력은 단기적인 경쟁보다는 에이전트 시장이라는 이 파이 자체를 키우기 위한 굉장히 실용적인 판단에서 나왔다고 봐야 합니다.
아, 파이를 키우기 위해서.
네, 각자 자기 차가 얼마나 빠른지 자랑하기 전에 일단 모든 플레이어가 함께 달릴 수 있는 공통된 고속도로부터 깔자. 뭐 이런 합의가 있었던 거죠.
고속도로라. 결국 인프라를 먼저 장악하겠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냥 모인 게 아니라 각자 가장 아끼는 보물을 하나씩 기증했어요.
보물이요.
네, Anthropic은 모델과 도구를 잇는 표준 인터페이스인 Model Context Protocol, MCP를, Block은 에이전트가 실행되는 안전한 환경인 Goose Framework를, 그리고 OpenAI는 에이전트용 설명서 표준인 agent.md를 전부 오픈소스로 내놓은 겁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만요. 자료에서 이걸 과거 Kubernetes 사례에 비유하셨는데 상황이 좀 다르지 않나요?
아, 어떤 점에서요?
Kubernetes는 Docker Swarm이나 Method 같은 여러 기술들이 몇 년간 정말 치열하게 싸우고 시장에서 검증된 후에 등장한 교통정리반 같은 느낌이었잖아요.
네, 그랬죠.
근데 에이전트 기술은 아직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되기도 전인데 너무 빨리 표준부터 만들려는 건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아, 굉장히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실제로 그런 비판이 있고요.
아, 정말요?
하지만 AI 산업의 발전 속도가 과거의 소프트웨어 산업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몇 년 기다렸다가는 정말 수십 개의 표준이 난립해서 누구도 수습할 수 없는 그런 파편화 대재앙이 올 수 있다는 위기감이 있었던 거죠.
아하.
그래서 검증된 승자가 나오길 기다리기보다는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들이 먼저 모여서 이 방향으로 갑시다 하고 선제적으로 질서를 잡는 CNCF의 성공 전략을 벤치마킹한 겁니다.
속도가 다르니 대응 방식도 달라야 한다는 거군요. 그런데 이 연합에 단순히 세 회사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플래티넘 멤버로 AWS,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클라우드 공룡들이 다 들어와 있어요.
이 회사들은 Copilot이나 Gemini처럼 이미 자체 에이전트 생태계가 있잖아요. 굳이 남들이 만든 표준에 참여할 이유가 있을까요?
그게 바로 거대 기업들의 계산법이죠. 일종의 방어적 전략이면서 동시에 기회를 포착하는 겁니다.
방어와 기회라.
만약 MCP 같은 개방형 표준이 시장의 대세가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개발자들은 더 이상 특정 모델에 종속될 필요가 없어집니다.
네네.
하지만 그 어떤 모델을 쓰든 그 에이전트가 처리해야 할 데이터와 연산은 결국 어딘가의 컴퓨터에서 실행되어야 하죠.
아, 바로 자신들의 클라우드에서요.
그렇죠. 표준이 퍼질수록 자신들의 클라우드 사용량이 늘어날 거라는 계산이 깔린 겁니다.
와, 결국 모델 싸움에서 인프라 싸움으로 전장을 넓히는 거군요. 동시에 이 표준화 경쟁에서 소외되면 시장에서 고립될 수 있다는 위기감도 있었을 거고요. 기회이자 위기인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이 거대한 연합이 세운 세 개의 기술 기둥을 하나씩 뜯어보죠.
네.
보내주신 자료에서 첫 번째 기술인 Anthropic의 Model Context Protocol, MCP를 AI를 위한 USB-C라고 표현한 부분이 있던데 그 비유가 정말 귀에 쏙 박히더라고요.
아주 딱 맞는 비유입니다. 예전에 기기마다 충전기 모양이 다 달라서 여행 갈 때마다 온갖 케이블을 다 챙겨야 했던 거 생각나시죠?
아, 네. 정말 불편했죠.
지금까지 AI 모델과 도구의 관계가 딱 그랬습니다. OpenAI 모델에 연결하려면 A 방식, Anthropic 모델에 연결하려면 B 방식. 개발자들은 매번 다른 코드를 짜야 했거든요.
아.
MCP는 바로 이 연결 방식을 USB-C처럼 하나로 통일한 범용 커넥터 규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그럼 개발자 입장에서는요. 그냥 MCP 표준에 맞춰서 한 번만 연동 작업을 해두면 나중에는 OpenAI의 GPT든 Anthropic의 Claude든 구글의 Gemini든 그냥 플러그만 바꿔 꽂듯이 쓸 수 있게 된다는 거네요.
네. 이건 정말 판도를 바꿀 만한데요.
네, 개발자들에게는 엄청난 해방이죠.
기술적으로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이 MCP 서버는 세 가지 핵심적인 걸 제공합니다.
세 가지요?
첫째는 모델이 읽을 수 있는 데이터인 리소스. 예를 들면 파일이나 데이터베이스 정보 같은 것들이고요. 둘째는 모델이 실행할 수 있는 함수, 즉 실제 행동을 일으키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주 쓰는 작업들을 미리 정의해둔 프롬프트 템플릿이죠.
그렇군요.
벌써 1만 개 이상의 MCP 서버가 공개되었고 Figma나 Atlassian 같은 대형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기업들도 자사 서비스를 위한 원격 MCP 서버를 직접 제공하기 시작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MCP가 모델과 도구를 잇는 범용 플러그라면 이 플러그를 꽂아서 실제로 에이전트가 작동하는 기계 본체도 필요할 텐데요.
네, 맞습니다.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Block이 내놓은 Goose framework라고 보면 될까요? 자료를 보니 이건 좀 특이하게 로컬 우선 방식이라고 강조되어 있더라고요.
아, 네. 요즘 같은 클라우드 세상에 왜 굳이 개발자 PC에서 직접 실행하는 방식을 택한 거죠?
그게 바로 구스의 핵심적인 차별점입니다. 클라우드가 편리하긴 하지만 만약에 회사에 아주 민감한 소스 코드나 고객 데이터를 AI에게 분석시키고 싶다고 해보세요. 그걸 외부 클라우드 서버로 전송하는 게 마음 편하지는 않겠죠.
아, 그렇죠. 찝찝하죠.
구스는 개발자의 PC, 즉 로컬 환경에서 직접 실행되기 때문에 그런 민감한 정보들을 외부로 내보내지 않고도 안전하게 AI 자동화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프라이버시가 생명인 금융이나 헬스케어 같은 산업에서 왜 쌍수를 들고 환영하는지 아시겠죠?
아, 보안 때문이군요. 확실히 이해가 되네요. 그리고 이 구스의 작동 방식 중에 자가수정 루프라는 게 있다고 하던데 이건 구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 건가요?
아, 네. 예를 들어서 개발자가 구스에게 이 복잡한 레거시 코드 좀 refactoring 해줘 라고 명령했다고 칩시다.
네.
그럼 구스는 먼저 LLM에게 계획을 세우게 해요. LLM은 좋아, 먼저 파일 구조를 분석하고 중복 코드를 찾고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실행할게 라는 계획을 세우죠.
일단 계획부터 세우고.
네. 이제 구스가 그 계획의 첫 단계인 파일 구조 분석 도구를 실행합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에러가 발생했어요.
아, 여기서 막히는군요. 보통의 자동화 툴이라면 그냥 멈춰버리겠네요.
하지만 구스는 다릅니다. 발생한 오류 메시지를 그대로 다시 LLM에게 던져줘요. 네가 세운 계획대로 해봤는데 이런 에러가 났어. 어떡할래? 하고요.
아, 피드백을 주는군요.
그렇죠. 그럼 LLM은 그 피드백을 보고 어, 내가 깜빡했네. 그 파일은 특별한 권한이 필요하구나. 그럼 권한을 먼저 요청하는 단계를 추가해서 계획을 수정할게. 라고 대답합니다.
이렇게 스스로 계획을 수정하며 계속 작업을 이어나가는 것. 이게 바로 자가 수정 루프입니다.
와, 이건 그냥 자동화가 아니라 정말 자율적이라는 말이 어울리네요.
맞습니다.
마지막 기술이 OpenAI의 Agents MD인데 솔직히 이름만 들으면 README 파일의 짝퉁 같거든요.
하하, 그렇게 보일 수 있죠. 앞서 말한 MCP나 Goose에 비하면 좀 사소한 거 아닌가요? 그냥 설명서 파일 하나 추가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이게 보기와는 다르게 AI 에이전트의 치명적인 약점인 환각 문제를 아주 현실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환각 문제요?
네. 인간 개발자는 README MD를 읽고 아, 이 프로젝트를 build하려면 npm run build라고 입력해야 하는구나 하고 이해합니다. 하지만 AI 에이전트는 이걸 추측해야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npm e build라고 입력했다가 오류를 내곤 하죠.
그런 사소한 실수들이 쌓여서 전체 작업을 망치는 거군요. 맞습니다. Agents MD는 바로 그런 추측의 여지를 없애주는 기계가 읽을 수 있는 설명서입니다. 이 파일 안에 build 명령어는 반드시 npm run build여야 한다 라거나 데이터베이스 설정 파일인 config json은 절대 수정하면 안 된다 같은 명확한 규칙을 적어두는 거예요.
아,
그럼 AI 에이전트는 더 이상 엉뚱한 상상을 하지 않고 주어진 규칙 안에서만 안전하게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안전성을 극적으로 높이는 장치인 셈이죠.
이제 보니 세 기술이 완벽한 한 세트네요. 범용 플러그인 MCP, 안전한 로컬 실행 환경인 Goose, 그리고 정확한 사용 설명서인 Agents MD까지.
그렇죠.
완벽한 에이전트 개발 toolkit을 제공하는 셈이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가 에이전트 생태계의 기틀이 될 겁니다.
이 연합 자체도 흥미롭지만 보내주신 자료를 보면 더 재미있는 건 이 파티에 누가 오지 않았는가 하는 점이더라고요.
네, 그 부분도 중요하죠.
명단에서 빠진 두 거인의 이름이 눈에 띕니다. 바로 애플과 메타죠. 애플부터 얘기해 볼까요? 이건 뭐 너무 예상대로라 놀랍지도 않은데요.
그렇죠. 애플은 DNA 자체가 walled garden, 즉 외부와는 단절된 자신들만의 완벽한 생태계를 만드는 데 있잖아요.
네네, 늘 그래왔죠.
외부 표준을 따르기보다는 아이폰, 맥북 같은 자사기기에 최적화된 독자 규격을 만드는 걸 선호하죠. 최근 발표한 애플 인텔리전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기 내에서 정보를 처리하는 걸 우선으로 하고 App Intent라는 자체 framework를 통해 앱과 연동하거든요.
아,
이런 상황에서 외부 표준인 MCP를 섣불리 도입하는 건 자신들이 공들여 쌓아 올린 정원의 통제권을 외부 세력에게 넘겨주는 꼴이라고 판단했을 겁니다.
그럼 메타는요? 메타는 라마 시리즈로 오픈소스 진영의 영웅, 리더를 자처해왔잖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오픈 표준 연합에 빠졌다는 건 좀 의외인데요. 뭔가 앞뒤가 안 맞는 느낌이랄까요?
그 부분이 바로 메타의 복잡한 속내를 보여주는 지점입니다.
메타가 추구하는 건 엄밀히 말해 오픈 소스라기보다는 오픈 웨이트에 가까워요.
오픈 웨이트요?
네. 모델의 가중치는 공개해서 개발자들이 자유롭게 활용하게 해주지만 모델의 개발 방향이나 거버넌스는 철저히 자신들이 통제하겠다는 거죠.
아, 리눅스 재단 같은 중립적인 기구 아래로 들어가면 자신들의 방대한 데이터를 공유해야 할 수도 있고 의사결정 과정에서 다른 기업들의 눈치를 봐야 합니다. 그런 엄격한 오픈 거버넌스를 피하고 싶은 겁니다.
아, 통제 가능한 개방을 원하는 거군요. 최근 프로젝트 아보카도라는 코드명으로 수익화 모델을 개발 중이라는 소문도 이런 전략의 연장선상에 있겠네요.
네, 그렇게 해석하는 시각이 많습니다. 결국 AAIF에 참여한 기업들의 연합은 단순히 기술 표준을 만드는 걸 넘어서 거대한 생태계 전쟁의 서막을 알리고 있는 겁니다.
전쟁의 서막이요? 개방형 표준연합 대 폐쇄적 완벽주의 애플 대 통제 가능한 개방 메타, 뭐 이런 삼국지가 시작된 거죠.
이 구도를 지정학적 관점에서 보면 더 흥미롭더라고요. AAIF 연합은 사실상 미국 주도 기업들의 총집합인데 이게 보이지 않는 방어선을 구축하는 효과가 있다는 분석이 있던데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강력한 오픈 표준 방어선이죠.
방어선이라.
최근 몇 년간 중국의 AI 모델들이 정말 무서운 속도로 미국 기업들을 추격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 주도 기업들이 힘을 합쳐 인프라와 프로토콜 표준을 선점해버리면 앞으로 중국에서 아무리 뛰어난 성능의 AI 모델이 나온다 해도 결국 이 서구권이 만든 표준 위에서만 작동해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와, 그러니까 단순히 기술 표준을 만드는 걸 넘어서 앞으로 AI 에이전트라는 경기가 열릴 운동장 자체의 규칙을 미국 중심으로 먼저 정해버리겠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후발주자들이 아무리 뛰어난 선수를 데려와도 결국 이 운동장 규칙을 따라야만 하는 상황을 만드는 셈이죠. 정말 치밀한 전략입니다.
그게 바로 플랫폼 lock-in 효과군요.
네, 기술 경쟁이 생태계 경쟁, 나아가 국가 간의 패권 경쟁으로 확장되고 있는 거죠.
이 청사진은 정말 화려하고 거대한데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분명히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물론이죠.
AI에게 자율성을 준다는 건 생각만 해도 좀 아찔한데 가장 먼저 보안 문제가 떠오르네요. 악의적인 해커가 회사 서버의 모든 파일을 지워 같은 명령을 내리는 독성 에이전트가 나타나면 어떡하죠?
바로 그게 가장 큰 골칫거리입니다. 독성 에이전트의 위협은 항상 존재하죠. 악의적인 명령이 주입될 수도 있고 의도치 않은 환각으로 시스템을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여러 에이전트가 연쇄적으로 작동할 때 문제는 훨씬 더 심각해집니다. 권한전이 문제라고 하는데요.
권한전이요? 그게 뭔가요?
예를 들어 A라는 에이전트에게는 딱 파일 읽기 권한만 줬다고 해봅시다. 안전하죠?
네.
그런데 A 에이전트가 작업을 하다가 B 에이전트를 호출하고 B가 또 C를 호출하는 과정에서 원래는 없던 파일 쓰기나 파일 삭제 같은 강력한 권한이 C 에이전트에게 생겨버리는 겁니다. 최초의 허용 범위를 훨씬 넘어서는 권한이 연쇄 반응처럼 부여되는 거죠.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기업들은 절대 안심하고 에이전트를 도입할 수 없을 겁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아까 제가 지적했던 성급한 표준화에 대한 비판도 다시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아요.
네네.
자료 중 하나에서 이걸 석회화 우려라고 표현했던데 혁신을 위해 만든 표준이 오히려 혁신의 발목을 잡는 역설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쿠버네티스가 수년간의 현장 검증을 거친 것과 달리 MCP는 아직 복잡한 인증 처리나 비동기 작업 지원 같은 핵심 기능들이 미성숙한 부분이 있어요.
아, 아직은 좀 부족하군요.
네, 이런 기술이 충분히 성숙하기도 전에 재단의 거버넌스가 너무 단단하게 확립되면 오히려 관료주의 때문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하기 어려워지고 혁신의 속도가 저해될 수 있다는 우려죠. 유연해야 할 생태계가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석회화 현상입니다.
그런 과제들에도 불구하고 AAIF가 그리는 미래는 상당히 구체적이더라고요. 2020년 이후의 로드맵은 어떻게 되나요?
지금은 단순히 모델과 도구를 연결하는 수준에 가깝다면 앞으로는 훨씬 고도화된 orchestration 단계로 진입할 계획입니다.
Orchestration.
예를 들어 현재는 텍스트 위주인 MCP를 비디오나 오디오 스트림까지 처리할 수 있도록 확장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에이전트가 CCTV 영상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이상행동을 감지하거나 온라인 회의에 참여해서 논의를 요약하고 각자에게 할 일을 자동으로 할당해주는 일이 가능해지겠죠.
와, 정말 개인 비서가 생기는 거네요.
거기서 더 나아가 몇 시간이 걸리는 복잡한 기업 업무, 예를 들어 지난 분기 매출 데이터랑 시장 동향을 분석해서 재무보고서 초안을 작성해줘 같은 작업을 위한 비동기 처리 기능도 강화될 예정입니다.
단순히 하나의 에이전트가 일하는 걸 넘어서 여러 에이전트들이 협력하는 미래도 그리고 있던데요.
네, 그게 바로 궁극적인 비전입니다. 여러 에이전트들이 계층적으로 조직화되어 서로 협력하는 에이전트 그래프 구조를 지원하고요.
에이전트 그래프.
네, 이를 통해 에이전트들의 인터넷을 구축하는 것이죠. 마치 인간 사회처럼 관리자 에이전트가 여러 작업자 에이전트에게 일을 분배하고 중간 결과를 보고받고 감독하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기업 내외부의 수많은 에이전트들이 표준 프로토콜을 통해 서로를 발견하고 협상하고 협업하는 진정한 자율경제 시스템의 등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죠. AAIF의 출범은 AI 기술이 이제 신기한 장난감 단계를 지나 산업의 근간을 이루는 기반 인프라로 자리 잡기 시작했음을 알리는 중대한 사건이군요.
네.
MCP, Goose, Agents MD, 라는 이 세 개의 기술 기둥은 제각각 놀던 AI 생태계를 하나로 묶고 기업들이 안심하고 자율 에이전트를 도입할 수 있는 표준화된 고속도로를 까는 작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오늘 우리가 짚어봤듯이 성급한 표준화에 대한 우려, 해결되지 않은 보안 위협, 그리고 애플과 메타 같은 강력한 경쟁 진영의 존재는 여전히 넘어야 할 산입니다.
네, 맞아요.
하지만 과거 리눅스와 쿠버네티스가 보여줬듯이 일단 생태계가 형성되면 개방형 표준이 갖는 힘은 정말 강력하거든요. AAIF가 주도하는 이 표준화된 인프라 위에서 아마도 2026년은 수많은 에이전트들이 본격적으로 서로 연결되고 협력하며 인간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진정한 의미의 자율 AI 원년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됩니다.